보복의 윤리를 알아봅시다. 어떤 보복은 다른 보복보다 윤리적일 수가 있을까? 그래도 강도의 폭행보다 보복 폭행이 덜하지는 않을까? 좀 이상하죠? 그래서 윤리도 이제는 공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행위를 그 동기로 분류해보자. 호기심, 질투, 감사, 오락, 금전, 보복, 실험, 변명, 사행심, 교사, 고의 의리. 하나의 행위가 복수의 동기를 가지는 일도 있고 동기가 없는 행위도 있지만 그 중에서 우세한 동기에 의해 대략적으로 분류할 수 있다. 체력 단련, 기분전환, 금전 욕구, 보복, 선전, 실험, 점. 이 가운데 우리의 직관 A는 보복이 가장 나쁘다고 가르친다. 체력 단련을 위한 폭행, 기분전환의 폭행, 돈을 노린 폭행, 보복으로서의 폭행, 힘의 과시를 위한 폭행, 심리학 실험으로서의 폭행, 정으로서의 폭행. 우리의 직관 B와 법률은 이 가운데 보복이 가장 나쁘지 않다고 가르친다. A그룹에서 악성도가 최고인 보복이 B그룹에서는 최저가 되었다. B그룹에서는 보복이 오히려 경감 사유가 될 정도로 보인다. 이렇게 보복은 악인 동시에 선이다. 이 모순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악성도가 가장 낮은 것은 보복으로서의 폭행이라고 느끼는 사람이 대다수라고 생각됩니다. 형사재판에서는 다른 조건이 같으면 이 7개의 폭력 가운데 보복으로서의 폭행에 대해 정상 참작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입니다. 물론 보복으로서의 폭행이 면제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벌을 받는 것은 폭행이라고 하는 위법한 부분에 대한 것이지 보복이다 라고 하는 요인은 결코 벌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상 참작의 대상이 됩니다. 실제로 상해 사건이 실은 오랫동안의 따돌림에 대한 보복이 동기였다라고 판명되면 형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다음 중에서 올바른 것을 선택해 구체적으로 설명해 봅시다. 첫째, 보복은 동기로서 나쁘다라고 하는 직관 A가 잘못이다. 보복은 나쁘지 않다. 둘째, 동기가 보복이라고 판명되면 악의 정도가 낮게 평가된다라고 하는 직관 B가 잘못이다. 보복은 나쁜 것이니까. 셋째, 보복은 나쁘다라고 하는 직관 A와 보복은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 직관 B는 모순되지 않는다.
착각이나 엉뚱한 화풀이나 원한이 아닌 한, 즉 확실히 윤리적으로 실수가 있는 상대에게 보복을 하는 한 통상의 동종 범죄보다 감형되는 판례가 많습니다. 그것은 시민 감정에도 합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2는 단적으로 잘못되었습니다. 정답은 1입니다. A는 보복이라고 하는 동기를 기준으로 그 결과가 된 행위가 무엇일까를 테마로 한 직관입니다. B는 이루어진 행위를 기준으로 그 동기가 무엇일까를 테마로 한 직관입니다. A는 모든 동기 중에서 보복이라고 하는 동기는 악행을 이룰 확률이 높다라고 말하고, B는 어떤 악행의 동기 중에서는 보복이 악질적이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A는 모든 동기를 모집단으로 하고 그 중에서 보복을 나쁜 쪽으로 평가하고 있고, B는 실제로 악행을 이끈 동기만을 모집단으로 하고 그 중에 보복을 좋은 쪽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준거 집단이 다르니 각각의 집단 안에서 보복의 선악 평가도 다른 것이 당연합니다. 고양이는 큰 동물이지만 작은 포유류입니다. 서바이벌 라이프는 좋은 무기이지만 나쁜 선물입니다. 등등이 모순이 아닌 것과 같이 보복은 나쁜 동기 1이지만 좋은 동기 2입니다는 이치에 맞습니다. 동기 1은 일반적 행위의 동기를 가리키며 동기 2는 특정 범죄 행위의 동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결국 직관 A도 직관 B도 각각의 의미에서 올바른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정답은 1입니다. 보복은 동기 1로서 나쁘다라고 하는 직관 A는 다시 생각하면 올바르지 않습니다. 보복행위는 종합적으로 봤을 때 선인 경우 쪽이 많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보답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보복과 한데 묶여 생각되는 보은을 생각해 봅시다. 은혜를 입어놓고 적당한 때에 답례를 하지 않는 사람은 이해, 고통, 선악 등의 가치관이 건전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개인이나 집단이 정상적인 가치관을 갖고 있다는 증거로서 적당한 때에 보복이나 제재로 서로 응답하는 것은 거의 윤리적 요청입니다. 인간은 다양해서 어디엔가 반드시 무법자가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사회 가치 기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보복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다만 사적 보복은 자주 잘못을 범하기 때문에 그 한도에서 보복은 악이라고 하는 직관 A는 올바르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 완벽한 정답은 다음과 같은 두 단계로 말할 수 있습니다. 적정한 보복에 대해서는 직관 A는 잘못이며 진정한 정답은 1입니다. 방법이나 대상의 잘못에 빠지기 쉬운 사적 보복에 대해서 직관 A는 올바르고 현실적인 정답은 3입니다.